내가 성경으로 교육되어지기 위해서는 이래라 저래라 하는 지시에 불만이 아니라 감사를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. 내 속에서 불만이 밀고 올라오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셔도 안 됩니다. 그게 가룟 유다였습니다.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도 안 됩니다. 그게 가인이었습니다. 나에게 진리를 가르쳐 줄 때, 잘못을 책망해 줄 때, 허물을 고쳐 줄 때, 올바르게 사는 훈련을 시켜줄 때 진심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잘못된 선택이나 생각을 반복하고 되풀이하게 되는 힘들고 고달픈 인생 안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